침대처럼 편안한 가성비 소파 BEST 3 추천. 이 소파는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는 게으른 소파예요. 다다미 싱글 침실 소파로 거실이나 발코니, 기숙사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소파 너비는 2000mm 미만이고 소파 베드 기능은 없어요. 소파의 보는 solid 컬러로 충전재는 스펀지로 제작되었고 직물은 복합 직물로 되어 있어요. 조합은 싱글 사이즈예요. 이 소파는 두꺼운 박스에 잘 포장되어 배송되며 실제로 보면 판매자의 사진보다 얇아 보일 수 있지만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. 원단도 마음에 들어요. 가격 대비 훌륭한 상품이라고 생각되고 배송과 포장도 훌륭해요. 이 소파는 등받이 조절이 가능하고 튼튼해서 좋아요. 추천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접이식 라운저 침대, 컨버터블 소파, 방수 lazy chair 소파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현대적이고 스칸디나비아, 현대 모로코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소파 너비는 2000mm 이하로 복합 직물을 사용해서 편안하고 튼튼해요. 또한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서 청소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이 소파는 싱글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혼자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거실이나 침실, 심지어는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. 편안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이지 소파 접이식 소형 유니타입 다다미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소파와 침대의 이중 용도를 가지고 있어요. 작지만 편안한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에도 적합하고 접이식으로 보관하기도 편리해요. 소파 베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손님을 맞이할 때 유용하답니다. 직물은 블렌딩 소재로 피부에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줘요. 현대적인 외관과 단면 소파의 스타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. 작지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레이지 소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